종합예술의 결정판이라고 하죠. 뮤지컬은 해마다 그 규모와 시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부산을 무대로 부산 출신 사람들로 꾸민 뮤지컬이 화제입니다. 인물포커스 오늘은 뮤지컬 캐스팅의 연출가 경성대 연극영화학부 이성섭 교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지금 상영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캐스팅 어떤 내용인가요?
캐스팅은 젊은 예술가들이 거주하는 부산의 감천 문화마을의 공동 작업실을 배경으로 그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뮤지컬화한 작품인데요.
네. 네.
조금 전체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주거의 문제라든지 등록금의 문제 혹은 취업의 문제 등에 의해서 실현받는 젊은 친구들이 그것을 극복해내고 꿈과 희망을 노래하는 상당히 흥미있고 재미있는 뮤지컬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서울 대학로가 무대가 아니라 부산 감천마을이 무대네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부산 뮤지컬이네요. 준비하는데 꽤 많은 시간이 걸렸다는 이야기 들었습니다. 뭐 3년 이렇게 걸렸다는 이야기도 들었는데 대본부터 연출, 출연자까지 다 부산 지역 사람들인가요?
예, 예, 맞습니다.
모든 작업이 부산에서 이루어진 건가요?
전 스태프들이 이제 부산 출신들의 스태프인데 3년간 준비했다라는 거는 이제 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한 3년간 구체적으로 저희 제작팀들이 꿈을 꿨다 라고 할 수가 있고, 사람들 만나고 함께 꿈꾸고 설득하는 그런 구체적인 과정이 이제 한 3년 정도 됐고요.
네. 네네. 아하.
제작진은 지금 전원이 이제 부산 출신이다 보니까 Made in 부산, 예, 부산이 만든 뮤지컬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산에서 무슨 뮤지컬 한다고 그래, 이런 이야기도 들으셨겠습니다.
예, 이미 뮤지컬 제작은 거의 중앙 쪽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부산에서는 이제 지역의 소규모의 소극장용 뮤지컬들은 이제 만들어졌는데, 좀 대형 사이즈의 대중적인 뮤지컬은 이제 제작이 되질 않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힘든 부분도 있었고 보람 있는 일도 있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듣기로 교수님, 저 7년 전에 공연을 끝내시면서 다음 뮤지컬은 캐스팅으로 찾아뵙겠다라고 인사 남겼다는 이야기 들었습니다.
예.
7년 걸린 겁니까, 그럼?
저도 몰랐는데 자료를 정리하다 보니까 7년 전에 저희가 공연 끝내고 도와주셨던 분들한테 이메일을 보냈는데 그 마지막에 그렇게 적어 있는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네. 예. 아니, 이게 꿈이 7년이면 무르익어서 발효가 돼서요.
맞습니다. <laughs>
<laughs> 이 혹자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서울에서 만든 대형 뮤지컬 부산 사람들 돈 내고 와서 보면 되지, 뭐 지역에서 뮤지컬이야, 이런 불신들, 이런 냉소들을 극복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린 건가요?
그거보다는 제가 이 뮤지컬을 제작하는 게 사실은 이제 어떤 이유였냐면, 부산이 문화와 예술의 수입 도시인데,
네. 네. 소비도시.
수입 도시, 수입을 하고 소비를 하는데 많은 부산의 어떤 자금이나 이게 이제 서울 쪽으로 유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부산이 문화예술 수입 도시에서 수출 도시로 좀 바뀐다라면 지역의 어떤 일자리도 만들어내고 지역 경제도 좀 활성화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조금 수출하기 위한 작품을 좀 만들어 보자라는 취지로 기획하게 됐죠.
만약 반찬이 3종류만 먹고 아무리 죽이려고 남편이 이야기를 했었는데 만약 반찬이 다 3종류가 먹고 반찬을 안 먹어주려고 했었는데 나를 이러지 말라고
캐스팅 공연 지금 언제부터 시작해서 지금 언제까지로 예정되어 있습니까?
1월 8일 날 시작을 해서 1월 24일 날 막을 내리게 됩니다.
네. 바로 이번 주 일요일까지네요.
예, 맞습니다. 예.
서둘러 보러 가야겠습니다.
아, 예, 오십시오. 기대하겠습니다.
관객들 반응 어떻습니까?
예, 굉장히 지금 현재는 뜨겁습니다.
자기를 안 주고 일하는 거
처음에는 이제 다소 좀 어수선하고 이제 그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회를 거듭해 가면서 배우들이 이제 무대 적응도 되고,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열광적인 반응으로 마지막 커튼콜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예. 캐스팅 보면서 관전 포인트라고 그래야 되나, 관람 포인트라고 그래야 되나요? 조금 첨언을 해주시자면.
일단 제 작품은 신나고 즐겁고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이 담고 있는 노래 가사들이 끊임없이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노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몸으로 받아들인다라면 지금 뭐 현재 우리 3포 세대, 5포 세대 뭐 이러는데 이러한 어려움들도 능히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약간 막연한 그런 희망을 좀 가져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그런데 그럼 배우들이 사투리 씁니까?
사투리는 쓰지 않습니다. 이 일부러 사투리는 좀 배제를 했는데 저희가 이제 지역에서 공연을 하고 있지만 이게 이제 수출, 글쎄 지금 사투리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일단은 사투리를 사용하지 않고 공연을 하는 걸로 저희가 좀 가닥을 잡았습니다.
예, 예. 어떻게 그럼 이번 공연이 24일까지 끝나고 또 다음 계획도 고민하고 계시겠습니다. 뭐 서울에 가서 역수출을 한다든지 뭐 이런 고민들이 있으시겠습니다.
예. 예, 지금 제 공연하기 위해서 여러 경로로 이제 찾아보고 있는데 불러주시는 곳이 있다라면 어디든지 찾아가려고 지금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부산 뮤지컬을 처음으로 서울로 수출할 수 있는 멋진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또 바람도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떻습니까? 지금 이 활동 계획 어떻게 잡고 계십니까?
일단 지금 공연을 하면서 드러났었던 보완하고 싶은 부분들을 조금 수정을 할 것이고요.
네.
그 이후에 이제 뭐 다른 지역의 관객을 만나기 위해서 부지런히 공연, 다른 지역 공연장이나 뭐 이쪽이랑 좀 접촉을 할 생각입니다.
예. 문화 불모도시라는 오명을 부산이 쓴 지가 꽤 여러 해가 지났습니다. 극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바쁘신 텐데 오늘 초대 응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